완벽한 천장 팬 삼 종, 소음 걱정 없는 최상의 선택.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고 세련되게 바꿔줄 새로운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낮은 층고 때문에 답답하셨다면 이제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기능적인 팬으로 시원함과 조명을 동시에 해결해보세요. 현대 낮은 층 DC 모터 천장 팬 원격 제어 블랙 화이트는 좁은 공간에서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팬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원격 조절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특히 이 편리한 기능들이 생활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. 이제 여러분의 공간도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과 저소음의 혁신을 자랑하는 현대 오십이 인치 엘이디 천장 팬 삼십오 와트를 소개합니다. 밤마다 소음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, 그리고 번거로운 조작에 지치신 분들께 희소식입니다. 이 팬은 저소음 기능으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해주며 원격 제어가 가능해 손쉬운 작동으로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드립니다. 사용자분들께서 이 제품에 대해 많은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. 선풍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강력한 바람 세기와 충분히 밝은 조명이 큰 장점입니다. 설치 또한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현대 오십이 인치 엘이디 천장팬으로 편안하고 쾌적한 실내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. 더운 여름날 천장에 설치된 선풍기와 조명을 따로 조작하는 일이 번거로우셨죠? IRALAN 실링팬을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리모컨 하나로 조명과 천장 선풍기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육 단계 속도와 양방향 DC 모터를 사용하여 원하는 환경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. 또한 실내는 물론 지붕이 있는 실외 공간에서도 설치가 가능하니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. 고객분들께서는 리모컨 조작의 간편함과 속도 조절 기능으로 쾌적한 환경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점에 높은 평가를 주고 계십니다. IRALAN 실링팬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바꿔보세요.